봐. 아, 아니 그러니까 아니 상남자지. 남자로 태어났으면 완전 말씀이나 이런 것도 그냥. 아이 김택전 박사님은 깜빵 갔다 왔잖아. 그야말로 <laughs> 말하면 아니 예전하고 달라졌어. 아니 그러니까 아니 김택전 박사님 참 진짜 진짜 존경받아야 할 분이야. 따지고 보면. 근데 이 아니 그러니까 말 한마디 말 한마디고 뭐고 이 말 한마디에 여러 사람들이 칼질 당하는 걸 본인이 봤잖아. 아니, 본인이 직접 또 당했고. 예, 야, 있기 때문에. 근데 내가 볼 때는 아우님이 받아줄 만한 모임이 없어. 그리고 웬만한 신생 모임들 봐봐. 뭐 모임이 10년 됐어도 그 멤버들이 10년째 있는 모임들이 어딨냐고. 다 중간에 회장 싫어서 다 나가고 그 조직이 싫어서 다 떠나고 어? 그냥 몇 명만 10년 된 거. 어? 아, 누 어떤 모임이 그러더라고. 막 5년 됐대 자기가. 근데 원년 멤버가 하나도 없어. 회장밖에 없어. 다 나가고 어? 아 10%도 안 되는 모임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5년 10년 동안 하는데 최소한 반 이상 멤버가 바뀐 데는 아니 뭐 한 3분의 2 이상 그런 데는 솔직히 어떻게 보면 양아치 모임이나 마찬가지야. 좀 표현이 이상할 수 있는데 그 오너가 잘못하는 거야. 오너가 그 모임의 장이 어? 그걸 딱 잡고 자기가 진짜 핸들링 하는 거지. 그런 모임에서 솔직하게 뭘 발전을 바라겠어. 그거 그냥 시다바리만 하는 거지. 그 모임에. 그 아우님이 딱 그거야.
약 1km 전방에 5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런 모임에 가서 아우님이 자기의 어떤 뜻을 펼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야. 그게. 아닌가? 왜냐면은 그거 해봐야 아우님 나중에 칼질 당할걸? 잘못하면? 예? 예? 아니 아우님 그러잖아. 맨날 아우님 들어가면은 내가 봐도 그래. 막 이렇게 부흥하고 성장하는데 어느 정도 궤도 올라가면 칼질 당한다니까?
약 600m 앞 시속 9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야, 저 새끼 천해. 야, 어, 그러니까 6개월이고 있는 완전히 그냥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와, 어, 음, 어, 그, 어, 아.